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아, 오늘은 시월 이십칠일 일월입니다. 아, 이번 주는 오늘까지 영상을 올리고요. 어, 다음 주 시월 이십팔일부터 십일월 삼일까지는 어, 영상을 쉽니다. 제가 여행 잘 다녀와서 좋은 품종들을 난실에서 선별을 잘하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명명품 칠 종이고요. 무명 삼 종입니다. 종자성이 아주 좋은 품종들이 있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지금부터 한번 차근차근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단엽 중투 천종입니다. 아, 색감 좋고요. 작 상태 정말 좋습니다. 벌브튀기입니다. 벌브 힘을 실어줄 것 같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이 번은 단엽입니다. 라사지 잘 들어있고요. 배골이 깊습니다. 초세 또한 예쁘네요. 정말 좋습니다. 삼 번은 중합중투 아가씨입니다. 작 깔끔하고요. 색감 좋고요. 전체적으로 나무랄 데 없이 좋네요. 사 번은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어, 작 상태 빵빵하니 배양이 잘 되었습니다. 작 상태 깨끗하고 좋습니다. 건강합니다. 작품 만들기 아주 좋을 것 같네요. 초세가 예쁩니다. 오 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어, 색감이 좋고요. 뒷대는 모촉은 옆에 데미지가 있지만 전진초 화려하게 색감 발현시키면서 좋네요. 어, 조금 있으면 이 녹을 밀어내고 색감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육 번은 하영 칠옥소심 만불소입니다. 꽃이 일경 있고요. 전지, 어, 뭐야, 신화 한 촉이 포트 위로 뚫고 올라와서 성장을 하고 있네요. 농사용입니다. 칠 번은 자두화색설 자앵두입니다. 작상태 좋습니다. 까랑까랑하니 좋네요. 진녹의 엽성입니다. 팔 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아, 모촉은 옆에 데미지가 이 끝이 잘린 게 있지만 전진초 깔끔하고요. 어, 종자목으로 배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구 번은 원판화 정원입니다. 입엽성이라 정원은 여러 촉 만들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원판화가 하행이 정말 좋습니다. 십 번은 원앙입니다. 주구마 원앙인데요. 하얀과 색감이 정말 좋은 주구마입니다. 일 번부터 치수와 벌버 뿌리 상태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천종입니다. 천종은 단엽 중투이고요. 어, 엽외와 하해를 두루 갖춘 품종으로 단엽 중투 중에서는 어뜸이고요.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어, 뒤쪽에서 배양을 했는데요. 뒤쪽이 소멸되면서 벌버가 남아 있었는데요. 벌버튀기입니다. 작은 정말 좋습니다. 색감 좋고요. 기백이 있네요. 벌버 하나 있고요. 전진 한 촉입니다. 치수는 팔에 영 점 칠, 금액은 전화 주십시오. 단엽 중투 천종 배양해 보십시오. 단엽 중투 천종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아주 건강하고요. 어, 뒤태 한쪽에서 어, 벌버가 뒤태는 되면서 벌버튀기로 전진이 나왔습니다. 작 상태 정말 좋고요. 중앙무늬 좋습니다. 배양 상태 아주 좋습니다. 최상입니다. 단엽 중투 천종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이 번은 단엽입니다. 어, 배구리 있고요. 라사지 잘 들어 있습니다. 또한 진청의 엽성으로 라사지 잘 들어 있고요. 변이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작 상태 좋고요. 초세 예쁘네요. 두 촉이고요. 전진 전진입니다. 또한 자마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칠에 영 점 구, 금액은 이십사만 원입니다. 라사지 잘 드는 단엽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단엽 뿌리입니다. 아, 뿌리 좋습니다. 어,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고요. 어, 가닥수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자마 하나 보이고요. 어, 엽은 라사지 잘 들어있습니다. 쭈글쭈글하네요. 단엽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삼 번은 중합중투 아가씨입니다. 어, 변이 정말 좋네요. 색감 좋고요. 어, 전체적으로 작 상태 좋습니다. 중합무늬 정말 좋네요. 두 촉이고요. 전진전진입니다. 또한 자마 하나 움트고 있, 있고요. 어, 그리고 콩벌버 두 개 있습니다. 치수는 팔 점 오에 영 점 육, 금액은 오십오만 원입니다. 중합중투 아가씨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중합중투 아가씨 뿌리입니다. 아, 뿌리 아, 총 세 가닥인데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습니다. 아, 그리고 짧은 뿌리 한 가닥 더 있네요. 그리고 콩벌버 두 개 보이고요. 또한 자마 하나 보입니다. 어, 엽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색감 좋습니다. 중합중투 아가씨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사 번은 신라입니다. 신라는 단엽 복륜이고요. 어, 현재 작은 빵빵하게 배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작 상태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습니다. 정말 좋네요. 두 촉이고요. 전진전진입니다. 치수는 십일 점 오에 영 점 구오, 금액은 삼십이만 원입니다. 단엽 복륜 신라 어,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자기 빵빵하고요. 초세가 예뻐서 작품 만들기 아주 좋을 것 같네요. 배양해 보십시오. 단엽복륜 신라 뿌리입니다. 아, 뿌리 좋습니다. 어, 새로운 뿌리들 하얗게 잘 내리고 있고요. 생장점 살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그리고 이번 빵빵하게 배양이 잘 되었네요. 단엽복륜 신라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오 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어, 색감 좋네요. 그리고 모촉은 옆에 약간의 데미지 있지만 전진촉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어, 색감 좋고요. 또한 압성 정말 좋습니다. 종자성이 아주 좋네요. 두 촉이고요. 벌버 하나 있습니다. 또한 자마 하나 있고요. 치수는 십일에 영 점 칠 전진 치수입니다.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무명중투 입실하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아, 뿌리 좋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건강하네요. 그리고 벌버 하나 있습니다. 벌버는 힘을 실어줄 것 같고요. 자마 또한 하나 있네요. 어, 이번 중앙무늬 좋습니다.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육 번은 만불소입니다. 만불소는 어, 대륜의 꽃이고요. 하영과 칠옥이 뛰어난 하영 칠옥 소심입니다. 전시회에서도 수상을 많이 하고요. 어, 현재 작은 종자목입니다. 어, 옆에 데미지가 있고요. 그리고 어, 꽃이 일경 있습니다. 또한 신화 하나 포트 위로 올라와서 지금 현재 성장 중에 있네요. 그리고 벌버 하나 있는데요. 벌버는 힘을 실어줄 것 같습니다. 치수는 십사에 영 점 팔오, 금액은 육만 오천 원입니다. 칠옥 하영소심 만불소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칠호 가영소심 만불소 뿌리입니다. 아, 뿌리 전체적으로 가닥수 많네요. 그리고 화분에 꽉 찹니다. 어, 검은 뿌리 있는 건 단단합니다. 전체적으로 단단하고요. 또한 꽃이 일경 있습니다. 그리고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네요. 하영 칠옥소심 만불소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칠 번은 자앵두입니다. 자앵두는 자두와 색설이고요. 어, 전시에서도 수상을 많이 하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어, 또한 자앵두는 입엽성이라 엽성이 빳빳하고요. 찐녹의 엽성으로 힘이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빳빳하네요. 총 네 촉이고요. 치수는 십사에 영 점 팔, 금액은 십삼만 원입니다. 어, 옆에 입장 두 입장이 이 끝이 잘려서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을 했습니다. 자두와 색설 자앵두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서 전시에 출품도 해보십시오. 배양해 보십시오. 자두와 색설 자앵두 뿌리입니다. 아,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화분에 꽉 차고요. 그리고 하얀 뿌리 생장점 살아있게 잘 내리고 있네요. 뿌리 좋습니다. 그리고 옆도 진녹의 엽성이고요. 빳빳하니 좋네요. 어, 두 입장이 모촉 두 입장이 끝이 조금 데미지 있는 것 외에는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자, 두와 색설 자앵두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팔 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어, 압성 좋네요. 모촉은 이 끝이 잘린 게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요. 하지만 전진촉은 깔끔하니 좋고요. 전진촉은 녹대비 좋습니다. 변이 좋네요.
세촉이고요. 자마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십일에 영 점 오오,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어, 뿌리를 감안하였고요. 그리고 이 끝이 잘린 게 있어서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을 했습니다. 배양에 자신 있는 사장님께서 가져가셔서 배양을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종자성은 좋습니다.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짧은 뿌리 포함해서 총 다섯 가닥이네요. 어, 배양에 자신 있는 사장님이 가져가셔서 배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엽은 중화문이 좋고요. 어, 모촉은 이 끝이 잘린 게 있는데요. 전진촉은 깔끔하니 좋습니다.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구 번은 정원입니다. 정원은 원판화이고요. 어, 입엽성이라 엽 상태 빳빳하고요. 그리고 진녹의 엽성으로 힘이 있습니다. 작 상태 깔끔하네요. 아주 건강합니다. 어, 정원은 한때 고가의 거래가 되었던 품종입니다. 어, 하영이 원판화로 정말 좋습니다. 두 촉이고요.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십오 점 오에 영 점 구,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원판화 정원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원판화 정원 뿌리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는 괜찮고요. 그리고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엽성은 진녹의 엽성이고요. 까랑까랑하니 좋네요. 원판화 정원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마지막 십 번은 원앙입니다. 원앙은 주구마이고요. 하행과 색감이 정말 좋은 주구마입니다. 어, 저희도 예전에 전국대회에서도 큰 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좋네요. 건강합니다.
세 촉이고요. 세 촉 중에서 전진이 양쪽으로 두 촉입니다. 그리고 어, 자마가 두 개 보이더라고요. 치수는 십구 점 오에 영 점 팔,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주금화 원앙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원앙 뿌리입니다. 아, 뿌리 괜찮습니다. 아, 갈색 뿌리 전체적으로 단단합니다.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고요. 어, 그리고 어, 세촉 중에서 올 전진이 두 촉입니다. 여기도 자마 하나 움트고 있고요. 여기도 자마 하나 움트고 있고요. 그래서 자마 두 개 보입니다. 엽은 전체적으로 깔끔하네요. 주금화 원앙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시월 이십칠일 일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오늘은 종자성이 아주 좋은 품종들도 많이 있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 되시고 가족과 함께하는 후일 되십시오. 늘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